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김정은의 탱크 사기, 이게 지금 전 세계에 지금 공개돼 가지고 국제적인 망신을 사고 있다. 자, 이런 말씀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자, 2017년도에도 이제 북한 탱크 열병식을 지나가다가 도중에 이제 고장 나가지고 견인차가 와서 이제 끌고 갔던 아주 개망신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김정은이가 바라보는 1호 행사 때 동원되는 모든 것은 1초, 1시각도 이제 사고가 나면 안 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삐딱하게 되면 바로 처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최상의 것을 준비해가지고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북한의 관료들의 역할이겠죠. 그런데 탱크가 제대로 이제 소리도 안 나고 시커먼 연기를 뿜으면서 가다가 멈춰서고 이렇게 되게 되면 이거는 김정은 얼굴에 똥칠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일어난다는 것은 북한의 탱크가 얼마나 썩어 빠진 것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거 있는 것입니다. 자, 북한이 2020년도 노동당 창건 75주년 때 북한이 새로 개발한 천마 20이라고 하는 신형 탱크를 이제 처음으로 선보이면서 실전 배치했다. 한 5,000대가량의 탱크를 만들어가지고 실전 배치를 하면서 이제는 현대전을 치를 수 있는 장갑, 기갑, 탱크 부대가 이제 만들어졌다. 자, 이런 자랑질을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북한의 기술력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포함한 이제 전 세계의 신형 탱크들과 맞먹는 그런 탱크를 만들 수가 있냐? 저희가 보건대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외형상 도면을 현대전 할 수 있는 국가의 탱크를 카피해가지고 껍데기는 옆면의 장갑 기능은 이제 현대전 탱크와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뭐 각종 전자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현대 탱크처럼 만들어 놨지만 실제 내용에서는 과연 이게 가동이 될까 하는 이제 의구심이 있습니다. 자, 김정은 정권은 신형 탱크의 능동 방어 체계가 형성이 됐고, 또 피동 방어 수단도 완성이 됐고, 전자전 종합체가 이제 결합된, 자, 이런 탱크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알아서 감지해가지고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고 하는데, 자, 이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의 탱크를 보게 되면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자, 러시아 탱크가 중국보다 앞서 있습니다. 이번에 러우 전쟁 때 러시아 신형 탱크가 이 전쟁에 나가가지고 전부 다 파괴됐습니다. 거의 뭐 무용지물화 됐습니다. 거의 방어도 못하고 그냥 한 방에 다 그냥 파괴가 됐는데, 자, 이런 러시아의 신형 탱크도 거의 무용지물화된 상태에서 북한이 만들어낸 이런 신형 탱크가 과연 제 기능을 할까? 그리고 김정은은 왜 이런 사기극을 벌일까? 자, 러시아가 기술 지원해가지고 전적으로 러시아 탱크를 갖다 놨으면 우리가 할 말은 없지만, 북한 김정은이 탱크 제작 공장을 찾아가가지고 이걸 진두지휘했다고 하는데, 자, 이거는 북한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러시아가 기술을 제공했다고 해도 북한 기술로 신형 탱크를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탱크 공장 관계자들이 김정은에게 죽는 게 두려워가지고 거의 사기 탱크를 만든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자, 러시아 T-62 기반으로 만들어진 북한의 신형 탱크, 이거는 열병식장에서 제대로 가지도 못하고 시커먼 연기를 내뿜으면서 이거는 내부의 엔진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커먼 연기를 뿜으면서 제대로 가지도 못하는 탱크를 갖다가 보여주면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쇼를 하는 것은 그나마 북한 인민들에게 이제는 북한의 군사력이 세계적인 수준인 것처럼 사기치기 위한 사기를 쳐야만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 정권을 뭐 따라갈지 말지 그건 모르겠지만, 자, 그렇게 열악한 상태가 됐다는 겁니다. 자, 북한 김정은이 자랑한 이 신형 탱크, 김정은 본인이 직접 이 탱크에 들어가 가지고 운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뭐 세계 최강의 탱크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 사기꾼 김정은이 자랑하는 탱크와는 달리 거의 정말 고철더미 같은 탱크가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